It's not a game.
안녕하세요. 일 호학번 박원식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근대문화유산인 충북도청을 도시재생적인 관점으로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였고요. 저는 도시구조의 다층성을 수용한 복합화 계획안을 제안했습니다. 프로그램적으로는 대안공간을 중심으로 한 창작지원센터를 담았습니다. 충북도청의 사이트는 T자형의 도시 발전축을 따라 형성된 그리드 체계와 자연 등고 체계가 충돌하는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충북도청은 현재 그리드의 체계만을 따르며 좀 닫히고 권위적인 성격을 갖습니다. 저는 이러한 구조를 역전시키는 방법론을 제안합니다. 대상지의 자연 등고 체계를 도입하여 닫힌 성격을 열어주고 싶었고, 마찬가지로 대상지의 프로그램들 또한 충돌하고 있는데 서원길 중심의 상업시설 위주로 흐르고 있던 행태들에 대성로의 전시문화시설과 녹지 체계들을 연계한다면 상당로 서측으로만 치우쳐져 있던 행태와 밀도들이 좀 더 다층적으로 도시와 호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프로그램을 대안공간을 중심으로 하는 창작지원센터를 제안하면서 도시 체계와 프로그램들을 다층적으로 뒤섞고 사용자를 특정하지 않는 공간을 만들어 기존의 한쪽으로 치우쳐진 행태들을 확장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도시구조를 뒤섞는 방법론을 구체화시키자면 자연등고를 직접적으로 복원하여 landscape적인 공간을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대지가 void화되어 매스에 파고들어가면서 이런 자연등고 체계를 은유적으로 제시하고 싶었습니다. 내부 공간에서는 기존의 질서와는 차이를 갖는 공간이 형성되고 외부로는 시선 동선적으로 닫혀있던 매스가 열리면서 좀 현시대의 요구가 충족되는 공간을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방법론을 바탕으로 도시적인 관점에서 주변 프로그램들의 규모에 대응할 수 있는 스케일을 잡아내었고, 이에 맞춰 전시, 업무, 상업시설의 프로그램들의 세부적인 구성과 스케일을 좀 서치해봤습니다. 전시시설에서 요구되는 프로그램의 면적과 기존 도청 일부와 업무시설에 요구되는 프로그램의 면적을 산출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능과 면적의 논리로 산출해낸 프로그램이었다면 뒤섞이며 연계될 가능성이 있는 프로그램들을 세분화하고 다층적으로 행태가 섞이는 프로그램을 제안하고자 하였습니다. 전시시설 일부와 공유공방, 공유오피스 등의 업무시설과 상업시설 일부가 뒤섞인 residency 프로그램을 새롭게 도출해냈고, 각 시설의 홀과 로비들이 서로 연계되는 외부 공간을 제안하여서 매스 하부로 자연등고의 체계가 void로 오픈되는 것과 맥을 같이 하고 싶었습니다. 새롭게 제안된 프로그램들에 대응하는 스케일을 다시 잡아내었고, 프로그램들 간의 연계 가능성을 짚어보면서 프로그램 zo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배치 프로세스를 보자면 먼저 자연등고 체계에 의해 비껴나간 규준선들을 수용하면서 틀을 잡아내었고, 도시적인 스케일과 프로그램 스케일에 대응하면서 다양한 외부 공간을 형성하는 매스를 구성하였습니다. 여기에 입체 곡선을 매스 하부에 충돌시켜 void를 형성하면서 내부 프로그램들 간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두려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각각 성격이 다른 외부 공간을 통해 전시, 도청, 창작지원센터, residency, 상업시설 등의 다층적인 프로그램들로 진입하게 되고, 기존의 질서와 차이를 만들어내는 이 입체곡선 공간에서는 프로그램들이 뒤섞이게 됩니다. 전시실에서 특별전시실까지의 동선에서 공유 공방이나 모형 제작실이 시선적으로 열리게 되고, 본관 창작지원센터에서의 업무와 전시 작업들이 일어나는 등 행태들이 서로 뒤섞이게 됩니다. 주차 계획의 경우 전시실 프로그램의 특성상 하역장이나 수장고, 연구실, 보존실 등을 지상의 외부 공간과 sunken 등을 통해 연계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존 도청의 건축물 일부와 입면, 구조물들을 보존하면서 새롭게 추가된 매스들과 뒤섞이는 리모델링 계획입니다. 동선의 경우 기존 본관의 코어 자리에 구조보강과 엘리베이터를 추가하고, 전시동에는 지하 하역장과 연계되면서 피난 동선까지 해결하는 코어를 구성하였습니다. 이 대지 전체를 가르는 단면 투시도를 보자면 여러 프로그램들과 외부 공간들이 다층적으로 뒤섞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점적인 view들을 살펴보자면 중정 숲에서 입체곡선 매스를 바라본 view입니다. 기존 본관의 질서와 차이를 만들고 재료적으로도 다층적으로 뒤섞이게 됩니다. 사거리 측에서 대광정으로 진입하는 view입니다. 기존 신의회의 입면과 반투명 외피인 유글라스로 마감을 한 기획전시실, 투명한 대안공간 뒤로 보이는 도시정원들이 다층적인 레이어들을 만들어냅니다. 다음으로는 본관 하부를 털어내는 입체곡선 매스를 보는 view입니다. 사람들이 통과할 수 있는 하부 공간으로 진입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이렇게 사람이 직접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벽이면서도 슬라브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입체곡선 공간이 보여집니다. 네, 이상으로 도시구조의 다층성을 수용한 복합화 계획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